페미니스트 장경태 성추행 피소. 평소 여성 인권에 힘쓴다던 민주당 21에서 22대 장경태 의원이 성추행으로 고소를 당하며 고소를 진행한 여 비서관의 남자친구에게 남의 여자친구한테 뭐하는 짓이냐며 멱살을 잡히는 동영상이 공개되었다. 흥미로운 것은 그의 지역구인 동대문구 을 같은 경우 그의 전임자였던 20대 국회의원 민주당 민병두 의원 역시 성추행 논란으로 경선 과정에서 아예 민주당 컷오프를 당했었다는 것이다.
제일 재밌게 읽은 페미니즘 책.
섹스북? 아 근데 그 나쁜 책은 아니에요. 왜 이게 너무.
쫄리셨어요?
참고로 장경태는 페미 청년으로 불리우며 전라남도 순천 출신이고 7년간 여성단체에서 활동했으며 여성 유권자 연맹 회장을 역임하기도 했다. 그는 그와 민주당이 그렇게 강조하는 성인지 감수성과 피해자의 일관된 진술이 증거고 피해자의 눈물이 증거라는 원칙을 깨고 여성 피해자에게 강력한 무고 맞대응을 예고했다. 그렇다. 남페미는 과학이다. 차기 서울시장 후보로 강력 추천될 인재가 드디어 민주당에서 나타난 것이다. 장경태를 서울시장으로!